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유유제약입니다. 유유제약 수급 보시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뭐 어느 한쪽이 없고 오늘 이제 강하게 개인 쪽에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많이 밀렸어요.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그냥 안 좋아지고 있다. 요 정도 관점만 말씀드리겠고, 일봉상으로 보면 이제 여기 백이십일 선 언저리까지 밀렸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rebounding이 나와야 돼요. 최소한 그래서 이백사십일 선을 넘어가야 한 번 더 상승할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봉상으로는. 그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봤을 때는 이월 십날 읽어드렸네요. 또 날짜만 좀 바꾸겠습니다. 예, 현재 상태에서 보시게 되면 이 하락의 목표치는 여기가 이제 아니겠죠. 쉽게 얘기하면 고점이 올라왔기 때문에 아, 요, 아, 요구가 맞네요. 이월 십일 날 말씀드렸으면 여기서 살짝 rebounding은 나왔는데 이탈을 해버렸어요. 그래서 이제 갖고 계신 분 입장에서는 뭐 지금 이제 손실 구간이겠죠. 제 영상을 보고 그러니까 rebounding 나왔을 때 못 털었으면 팔천이백 원에서 그럼 현재 상태에서 여기 칠천육백구십 원이 이제 지지라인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 구간에서 요 추세선을 이탈한 거잖아요. 그러니까 얘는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현재 상태에서 팔천이백 원을 빨리 넘어가야 되겠죠. 여기까지 갔다가 이십일 선이 꺾여져 있으니까 요 정도 올라갔다가 눌렸다가 이 추세선 이탈 안 하고 이런 N자으로 가야 됩니다. 그럼 이제 팔천오백 원 선이 육십일 선 내려오는 언저리 정도 될 거예요. 그럼 여기서도 이제 다이렉트 올라가면 좋은데 눌렸다가 그러면 이제 팔천이백 원이나 한 팔천백팔십 원 정도를 이탈하지 않고 가면 이렇게 이제 큰 N자으로 갈 수 있다. 그럼 팔천구백오십 원이나 나오면 뭐 한 구천백 원 정도 나올 수 있겠네요. 이게 좋은 쪽의 방향. 그 다음에 현재 상태에서 한 번 더 밀리게 된다면 그게 조금 애매하네요. 이 정도. 그러니까 칠천이백육십 원 정도가 얘 하락의 목표치. 그러면 칠천삼백 원 언저리나 여기, 여기서 매수하셔서 여기가 이제 손절라인이 되겠죠. 여기 이탈하면 강하게 빠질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아직까지는 인거는 살아있어요. 근데 올라갈 때 이 저항대 구간들이기 때문에 이 정도 선에서는 좀 비중 조절해야 되겠죠. 팔천구백오십 원보다는 이제 저항이 좀 바뀌어요. 요 라인보다는 이제 올라갈 때니까 요 라인으로 내려가 팔천팔백십 원. 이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